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육 일 월요일 브이로그 시작하겠습니다. 음, 일단 우리 또 점점 말이 아닌 것 같네요. 거울을 잘 안 보는데 거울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라디에이터가 나오네. 이 시간대쯤 라디에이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까 안 나와서 되게 추웠는데 이제 막 키자마자 라디에이터가 나와서 좋네요. 어, 일단 오늘은 그 아직 어제죠. 어제는 어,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을 했고, 주로 이제 내일이 퀴즈이기 때문에 키워드 관련돼서 공부를 좀 많이 했습니다. 일단 좀 기억나는 게 이제 저희가 금요일에 교수님이 오셔가지고 유튜브 썸네일을 잠깐 따겠습니다. 교수님이 오셔가지고 그 특강을 해주셨는데 네트워크 특강에 대한 그 강의 자료 리뷰를 좀 했고요. 다시 한번. 어, 전반적으로 그래서 이제 네트워크의 기반 지식들을 좀 많이 익혔던 것 같아요. 그 기억나는 건 이제 오에스아이 칠 계층부터 시작해서 각 층별로 이제 어, 그 피디유, 어, Protocol Data Unit이었나? 예. 저 이 계층, 삼 계층, 사 계층인데 이 계층이 프레임, 삼 계층이 패킷, 어, 사 계층이 이제 어, datagram, 예, 이렇게 돼 있고 티씨피는 data stream, 유디피가 이제 user datagram 이렇게 세부 항목으로 또 나뉘는 걸 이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디 쓰이냐면 소켓 이제 인터페이스 함수를 쓸 때 어, 이제 소켓 그 생성하는 부분에서 아마 이제 그 프로토콜을 어떻게 설정할지 그런 거를 이제 프로토콜과 함께 어, 데이터 형식을 같이 기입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datagram을 할 거냐, user datagram으로 할 거냐, 아니면 이제 stream 방식으로 할 거냐, 그런 거 이제 기입을 하게 define 돼 있는 값들이 좀 있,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게 아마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있었던 게 아닌가 싶, 싶었던 생각이 들었고요. 공부하면서. 어, 그리고 음, proxy 서버에 대한 이제 얘기를 나눴던 게 기억나네요. 이번 주차 핵심 주제이기도 한데 proxy 서버를 바탕으로 일단 음, 이게 확실히 단계 몸에 들어오니까 갑자기 정신이 확 차려졌다가 이제 단계 떨어지니까 정신이 안 드네요. proxy 서버를 왜 쓰느냐 뭐 이런 걸 이제 그 얘기를 나눴는데, 첫 번째로 이제 caching 목적이 있고, 두 번째로는 어 이제 그 보안이라고 하기에는 좀, 네, 보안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데이터 익명화 뭐 이런 거를 이제 처리를 처리가, 처리가 가능하고 이제 어 역할을 이제 분담해서 서버의 역할을 대신해 줄 수 있다. 뭐 이 정도의 특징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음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 마임 타입. 네, 마임 타입에 대해서도 키워드가 있었는데 어, 왜 에이치티티피 헤더에 이제 context type과 좀 거의 동일시하게 쓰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어떤 프로, 그러니까 에이치티티피라는 프로토콜이 어떻게 그 이제 context를 이제 해석해야 하는지 뭐 그런 정보를 어, 저장하는 걸로 기억을 했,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저도 이제 말하 아침이기도 하고 좀 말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이게 개념 정리가 안 돼서 오늘 이제 다시 한번 시- 퀴즈 보기 전에 확실히 정리를 좀 하고 퀴즈를 봐야겠네요.
더군다나 이제 처음인 것 같은데 이제 퀴즈 볼 때 어떤 키워드로 좀 중심적으로 이제 공부를 해야 될지 그런 거를 보통 코치님들이 전날이나 전주에 말씀을 하시는데 이번 주는 그 유난히 힌트도 안 주시는 퀴즈 주간이어서 어 조금 이제 좀 더 빡세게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람 교육생 분들이 일단 그 예상 기출 문제가 이제 오에스아이 칠 계층이 뭐냐, 티씨피아이 계층 기준, 기준으로 말할 수도 있고, 아 참고로 그 지금 생각난 김에 말씀드리면 이제 엘투, 엘쓰리, 엘포, 엘세븐의 스위치 장비들을 이제 주로 쓰이는데 뭐 이제 넓게 이제 그런 식으로 좀 통용해서 말할 수 있었다고 있다고 하고요. 구체적으로는 뭐 엘투는 허브, 엘쓰리가 엘쓰리 쪽이 이제 스위치라는 장비가 쓰이고 주로 엘포가 이제 라우터, 아 엘쓰리가 라우터, 엘포가 스위치, 예, 이게 맞겠네요. 왜냐면 라우팅이 이제 그 아이피 바탕으로 길을 찾아주니까. 그리고 이제 엘포 스위치, 엘포 스위치, 아니 엘세븐 스위치 같은 경우는 아, 뭐였지? 음, 또 기억이 안 나네요. 다시 개념 공부부터 또 오늘 해야겠습니다. 예. 음, 그리고 디엔에스, 예, domain name system에서 이제 디엔에스 서버까지 어, 그걸 왜 사용해야 되냐 이런 거를 또 이제 알게 됐고, 에이치티티피에서 이제 뭐 domain name을 치면은 그게 이제 디엔에스에서 어떤 최상위 registrar를 거쳐서 어 이제 iterative하게 이제 찾는 방식이 있고 recursive하게 찾는 방식이 있는데, 어 이제 이 recursive한 방식은 음 이제 서, 최상위 서버의 부담이 있, 있기 때문에 거의 이제 안 쓰인다고 하네요. 그래서 iterative로 이제 그냥 one by one으로 이렇게 찾아가는 식이 요새는 많이 쓰인다고 하고, 어, 그리고 어, file descriptor, 예, file descriptor에 대한 얘기도 나왔는데 어, 제가 이해하기로는 이제 어떤 그 파일에 대한 그 위치라고 할까요? 어떤 정보들을 이렇게 그냥 포인터처럼 마치 운영체제 이렇게 가리키는 거를 이제 어, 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어, 이것도 지금 정확하게 막 정의를 자세하게 써라 이러면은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없는 단계인 것 같아서 proxy랑 뭐 엘세븐 스위치 그리고 file descriptor 정도는 다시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에러 검출에 대한 얘기도 이제 오에스아이 칠 계층에서 얘기를 했는데, 음, 이제 이 계층 같은 경우는 이더넷, 이더넷 쪽에서 씨알씨라는 개념이 도입이 되어 있어서 어, 패킷 에러 검출을 할 수 있고, 사 계층 경우에는 이제 유디피는 불가능하지만 어, 어, 근데 유디피도 에러 검출하면 할 수 있긴 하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신뢰성 보장이 안 되는 것뿐이지 어쨌든 잘못 왔다는 거는 금지가 된다는 거니까 어떤 checksum 바탕으로 뭐 이제 깨졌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 티씨피는 정말로 이제 그 프로토콜 이름부터가 이제 그 전송 보장이라는 걸 이제 담고 있- 내장하고 있으니까 의미를 어 티씨피도 이제 에러 검출이 당연히 되는데 삼 계층은 이제 에러 검출이 안 된다고 저는 기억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다 갑자기 말하다 보니까 자신이 없네요. 티티엘 개념이 있긴 한데 이게 이제 에러라기보다는 그냥 time to live니까 얼마 동안 살아 있어야 한다. 예, 그래서 그- 그런 이제 어떤 패킷을 보낸 시점으로부터 몇 초 동안 그거를 이제 들고 있을 수 있다. 이런 거를 좀 어, 에러 검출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피를 못 찾아서 이렇게 삥삥 도는 사태가 없도록 그렇게 그냥 타임아웃 정도 느낌의 flag가 도입이 된 걸로 기억해가지고 어, 그거를 좀 그렇게 이해하고 있었고, 음, 이제 돌아와서 퀴즈 예상 문제가 이렇게 오에스아이 칠 계층에 관련된 얘기를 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가 이제 또 티씨피와 유디피 차이, 단골 문제죠. 그래서 이거 나올 것 같다 생각을 했고, 세 번째가 이제 proxy 서버 관련된 거, 아까 제가 대답 못한 뭐 좀 proxy 서버에 대한 특징을 쓰고 이제 용도를 구체적으로 두 개 이상 나열해라, 예, 뭐 이런 식으로 기술될 것 같고, 네 번째가 뭐 소켓 인터페이스에 대한 서버와 클라이언트의 각각 이제 순서 처리를 뭐 써라. 어, 그래서 이제 서버 클라 모드 get address info부터 시작을 해서 어, 이제 소켓 만든 다음에 서버는 먼저 이제 bind랑 listen 해주고 있고, 어, 이제 클라이언트가 그 만든 똑같이 이제 소켓 만든 다음에 걔는 이제 바로 connect를 하죠. 그러면 listen 상태에 있던 그 소켓이 accept를 이제 해주면 어, 아, 클라이언트가 connect 요청을 하면은 서버가 accept를 하고 거기서부터 이제 receive와 send를 바탕으로 통신을 하게 되는데, 어, 좀 특이한 거는 일반적인 리눅스 receive send가 아닌 그 리오라는 라이, 라이브러리? 네, 모듈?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게 좀 적합한 것 같습니다. 리오에 있는 receive send를 바탕으로 이제 통신을 주고 받았던 게 기억나고요. 어, 클라이언트와 서버 모두 각각 어, 이제 종료가 필요할 때 그 소켓을 하, 소켓을 사용해서 어, close를 해가지고 통신을 종료하겠다라는 거를 이제 어, 생각해 주시면 생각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게 네 번째 예상 문제고, 여섯 번째가 아, 이제 C 언어 문제 하나 나올 것 같고요. 지난주에도 C 언어 문제를 되게 어렵게 틀렸는데 오늘은 꼭 맞추길, 네, 파이팅 맞춰야 될 것 같고, 어, 평소에 다섯 문제 나왔는데 오늘은 왠지 여섯 문제가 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여섯 문제가 뭐, 뭐 나올지는 정확하게 저도 좀 예- 가늠이 안 되는데, 에... 아, 맞아요. 그 공부 키워드 중에 웹서버와 그 에이치티티피 transaction에 대한 얘기를 이제 했거든요. 어, get 방식, post 방식 뭐 이런 식의 그런 함수들이 에이치티티피 함수죠, 요청. 그 유알아이. 아, 유알아이와 유알엘의 차이에 대해서 예, 충분히 나올 수 있겠네요. 유알아이가 이제 어떤 그 전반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지도 역할을 해준다면 유알엘은 그 정말 그 위치 지점을 이제 지정을 해주는 건데, 유알아이로 이제 표현할 수, 표현하는 건 대부분 이제 뭐 REST 에이피아이 같은 것들이 주로 유알아이로 표현이 되고, 유알엘은 저희가 이제 정- 진짜 저희가 어, 도메인이랑 서브 도메인 그리고 이제 어, 하위 그런 디렉토리와 뭐 get 방식이면 파라미터까지 value, 예. 파라, 키, 파라미터 key value 이런 게 기입이 되는 거가 유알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유알아이와 유알엘 정도의 차이점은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저는 이 정도면 여기서 적어도 반은 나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네.
어, 또 제가 지금 대답하게 대답을 제대로 못한 거는 한번 복습을 해야겠네요. 네. 어, 오늘은 좀, 네, 좀 그래도 알차게 하품, 하품 많이 안 하고 콘텐츠를 잘 채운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전 또 오늘 하루 열심히 화이팅하고 뭐 퀴즈 잘 보고 또 내일 오늘의 브이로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현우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내일 또 뵐게요. 안녕.